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삼월 일일 오후 아홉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극동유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동유화 한국타이어에서 팔 퍼센트 지고 있고요. 예, 이 배당이 오 퍼센트 줍니다. 예, 그 다음에 알오이가 십이고요. 피비알이 영 점 육칠, 퍼가 육 점 칠팔, 예, 가치주입니다. 예, 가치주가 이런 모습을 할 때, 자, 요렇게 푹푹푹 땅을 팔 때 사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 땅을 팔 때 조금 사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요, 요 내려오지 않습니까? 요 정도 내려올 수 있거든요. 요, 요 정도 내려왔습니다. 삼천육백 원 밑에서 삽니다. 삼천육백 원 밑에서 사겠습니다. 이 종목을요. 예, 극동유화. 예, 상당히 좋게 보이고요. 극동유화 좋게 보이고, 한국전력 좋게 보이고요. 한국전력도 잘못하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이만 이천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 삼성전자. 보십시오. 삼성전자 이렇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고요. 백오십일 선까지. 와, 무섭습니다. 백오십일 선까지 내려오면 무섭다고요. 그 다음에 하이닉스. 하이닉스는 많이 안 내려오겠죠. 예, 이거 백오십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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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 하이닉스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하이닉스 좋고, 한국전력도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 현대차는 보십시오. 여기까지 내려오거든요. 여기 육십일 선까지 내려옵니다. 항상요. 아, 요 이십일 선이네요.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이게 항상 내려옵니다. 하이닉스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하이닉스 내려올 수도 있고요. 한국전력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럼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항상요. 항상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예, 현대차 유비도, 아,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습니까? 예, 내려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내려올 때 도망가면 안 됩니다. 자, 삼성전자 우도 보십시오. 와, 우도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잘 봐야 됩니다. 삼성전자. 삼성물산 볼까요? 삼성물산 여기까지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쭉쭉 처지, 처집니다. 예, 삼성생명. 예, 삼성생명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항상 팔만 오천 원까지요. 항상 내려올 수 있습니다. 기아. 예, 기아는, 기아도 보십시오. 요, 요거 내려오, 내려오지 않습니까? 도망가면 됩니다. 여기. 예, 이 주도주는, 주도주는 이, 이 종목들이죠. 그 다음에 증권주, 증권, 증권은 코덱스 증권으로 삽니다. 케이 오 디 이 엑스 증권. 예, 코덱스 증권 이걸 삽니다. 다른 거 안 삽니다. 코덱스 증권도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똑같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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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C, A 잘못 들어갔네요. 그 다음 에이씨이, 에이씨이 밸류, 밸류 대형. 엄청 좋습니다. 이 종목이요. 이 종목이 엄청 좋거든요. 요, 아, 요, 요, 요 라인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에이씨이 밸류 대형, 예, 인두, 예, 코덱스 지주, 지주가 있나 없네요. 코-, 에, 코덱스 지주 같은 게 있습니다. 케이오디이엑스 지주. 아, 타이거 지주네요. 타이거 지주, 예, 이런 것도 사면 됩니다. 음? 예, 타이거 지주회사, 요, 요런 것들, 요런 종목도, 아, 타이거 지주회사는, 아니, 뭐야, 좀 이상하네. 그림 이상하네요. 타이거 지주회사, 요, 요런, 요런 종목들, 예, 좋네요. 타이거 지주회사가 좋네요. 여기까지 들어오면 좋네요. 여기까지 들어오면은, 예, 타이거 지주, 타이거, 어, 아까 중에 에이씨 밸류, 예, 코덱스 증권, 예, 요런 종목도, 코덱스 보험, 예, 요, 요런 종목도 사면 저, 되거든요. 주도주들 있지 않습니까? 예, 시장은 주도주만 사야 됩니다. 주도주 외에는 사면 안 됩니다. 주도주가 갈 때는 주도주만 사야 됩니다. 주도주가 갈 때는 주도주만 사야 됩니다. 우리 당은요, 주도주 당이거든요. 주도주만 삽니다. 다른 종목은 안 삽니다. 제시 리버모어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주도주 외에는 수, 수익이 없다고요. 예, 유일한 그 뼈저린 방식으로는, 예, 실패의 원인이 뭔가를 알아내는 게요. 뭐냐면 파산하면 알아낼 수 있거든요. 이 파산한 이 포지션에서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도주 외에는요, 주가가 안 갑니다. 결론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시장은 다 알고 있고요. 예, 항상, 예, 시세의 변곡점을 주시하면서 추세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는 주식은 고점을 돌파할 때마다 매수하라고 그 이야기했잖아요. 저는 이 말을 듣고 많이 해가지고 실패도 많이 해, 해, 좀 했지만은 아마 장이 좋을 때는 이 박스가 돌파할 때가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다시 요, 요 박스가 돌파하겠죠. 예, 여기서, 여기서 놉니다. 여기서 놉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놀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 됩니다. 이런 데서 밑에서 주식은 음봉을 사야 됩니다. 짱대 음봉, 파란색, 파란색 아이스케키를 사는 게 최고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빠지는 거요. 음봉을 사는 게 최고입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